여러분들 와이즈버즈 5차 매도가 나왔네요. 5차 매도가 1541원이었죠. 어제 5자까지만 터치했어요. 그죠? 어제 지수폭락 나오면서 와이즈버즈도 또 한 번 더 급락 나왔는데 급락 후에 기술적 반등 시계 나와서 오전에 시초가의 갭상승으로 5차 매도가 줘버렸네요. 어제 1331원까지만 터치했기 때문에 5차 1406원, 그죠? 1406원, 5차 1406원만 터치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5차 가격, 5차 매도가 1541원 시원하게 뚫어 줬습니다. 오늘 아침에 잘 대응하셨으리라 믿고, 쫄리면 한 주 한 주 배운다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한번 대응해 보세요. 원칙만 있으면 욕심 버리고 마음 편하게 이렇게 실력을 쌓아가시고 이 원칙에 적응이 되시면 나중에 비중을 늘려도 됩니다. 여러분들 뭐든지 실력을 닦아가는 어떤 그 기간이 가장 힘들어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교수가 된다, 뭐 전문직 어떤 의사, 변호사, 그런 거 시간 투자한 사람들 고생은 생각해 보셨어요? 평생 어디 보면은 20년, 30년 성실하게 살아야 그런 남들이 갖고 싶어하는 자리 하나씩 갖게 되는 건데, 주식도 하루아침에 배워지는 게 아니겠죠. 그러지 않습니까? 모든 게 마찬가지입니다. 뭐 오래된 맛집을 보더라도 진짜로 문정성시 이루기까지 그 숱한 실패와 경험들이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거잖아요. 여튼 여러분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란 말이 돈을 지불하는 그게 아니고, 내가 정말로 뭔가를 effort를 진심으로 쏟고 그 다음에 시간이 좀 걸리고 확실히 숙성이 되고 실수도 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거기서 또 배우는 걸 다시 보완해 가지고 성공이라는 어떤 달콤한 열매를 맺는 거지, 세상에 일확천금은 없다. 일확천금이 올 수도 있어요. 한 번에 운으로. 정말 포춘이 뭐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깜냥이 안 되는 사람은 절대 그것도 못 지킵니다. 그 깜냥은 오랜 시간 쌓아진 내공에서 만들어진 성취야말로 어디 안 가고 내 몸에 체화가 되고 그렇게 더 나은 미래를 계속해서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 주식하는 사람들, 특히나 주식에 뛰어들 때 처음 초심은 똑같습니다. 쉽게 돈 벌어가지고 나도 조금 이렇게 폼 좀 잡고 살고 싶다. 그 마음이 인간이라면 누구나 있지 않겠습니까? 이해는 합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한테 절대 돈을 일시적으로 줄 수는 있지만 영원히 주지는 않습니다. 그 말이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라 생각하고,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 매수 매도가 너무 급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길게 10년, 20년, 30년 생각하고 올바른 어떤 투자 습관이 여러분들 몸에 완전히 체화됐을 때 돈을 벌기 싫어도 버는 어떤 순간이 올 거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시고 힘들어도 하루하루 성실하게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이즈버즈 수익 나신 분들, 어제 폭락장 갑자기 와가지고 놀라신 분들도 많을 텐데, 여튼 너무 쫄지 마시고 나는 원칙대로 한다. 세상에 여러분들 뭐 그 일본의 어떤 장인 정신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동집 장인들, 라면집 장인들 옆에서 핵폭탄 터지고 뭐 지랄 댄스 브루스를 해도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라면 삶아요. 자기가 해야 될 시간에 그냥 좀 지장 없으면 그냥 라면 삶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아무튼 여러분들 항상 자만하지 마시고 거만하지 마시고, 오늘 와이즈버즈 시원하게 뚫어줬는데 여기서 또 흥분하지 마시고, 다른 종목들도 안 나온 종목 많이 있으니까 다 때가 자기 때가 옵니다. 그거를 100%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달려가던 사람들, 열심히 하던 사람들이 다 나가 떨어지고, 결국엔 난 열심히 한 거 놓고 그냥 나는 한 10년 그냥 우동집 하다 보니까 다른 우동집들이 다 닫아가지고 나 혼자 독식하게 됐어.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해되시죠? 여튼 여러분들 다 때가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 안 나온 종목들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눈으로 보면서 아, 나오구나. 근데 실제로 내가 내 돈이 들어가면 참 그게 대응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를 느껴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겸손한 마음으로 한 주 한 주 편하게 이렇게 기계적으로 컴퓨터처럼 나는 프로그램 매매를 하는 프로그램이다라는 생각으로 대응을 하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런 마음으로 해야 또 주식도 잘 됩니다. 나중에 그런 어떤 마음이 습관이 돼서 나중에 비중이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뭔가 불안해하지 않고 원칙대로 대응을 할 수 있는 어떤 적응력, 습관력, 실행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우직하게 나가시길 바랍니다.